아! 양변! 양변! 아! 갓겜이야. 실력 갓겜. 이게 오버워치랑 포트나이트랑 롤까지 섞인 요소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면 약간 조금 익숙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브론즈 리그 5등급. 캐릭터도 여러 개 할 수 있거든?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고.
나는 별들의
킹갓 빠른 Q. 현재 지금 브론즈거든요. 아마 끝날 때쯤에는 실버 골드쯤에는 안착하지 않을까. 자, 일단은 스킬은 추천해주는 걸로 찍고, 물약 하나. 이게 국룰이야. 이게 사람들 많이 내리는데 내리면 큰일 납니다. 그 적들에게 먹잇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 아버님의 검이 오늘 가치 있게 쓰이겠군요.
시작하자마자 근접 캐릭은 이렇게 이걸 깨야 돼. 구를 깨서 파밍을 해서 스킬 같은 걸 먹는 거거든, 골드랑. 근데 처음에 적을 죽여가지고 파밍하는 게 제일 효율적이긴 해요. 어딨냐? 바로 그냥 한 명 죽이자. 죽이고 시작하자. 근데 원거리 캐릭은 무조건 초반에 잡을 수 있거든? 거리만 좁히면 끝. 이렇게 해서 파밍해야 돼요.
당신을 걷지 못했습니다.
상대의 등을 노려. 됐어! 다음은 너구나! 일로와! 너구나! 자, 일로와. 잘 걸렸어. 최종의 웃는 자는 나야. 접근? 어! 카운터 쳤다. 아, 궁극기 안 돼!
서울 이벤트.
나도 궁극기! 아, 근데 최종 승자가 왔어! 아, 다 잡았는데 한 명 더 왔어! 아, 당했다.
죽음의 소용돌이 접.
우린 운명을 완수할 것입니다.
아, 방벽이다. 괜찮아, 괜찮아. 그냥 핏발로 싸우면 돼. 수고. 아우, 야무지게 드셨네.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상황 봐서 나갑니다. top3예요. 상황 봐요. 아, 양변! 양변! 아!
빛이 느껴집니다.
기선제.
너무 흥분하지 말라고 자네. 아우! 아직은 더 강해져야 된다. 나중에 보자. 봐줬다. 이거 알면 방풀이다 진짜로. 근데 잠깐만, 변신하니까 맵에서의 내 위치도 안 보이는 거 맞죠? 이건가? 중간에 막 통통 튀네. 이때 사람 지나가면 큰일 나네. 숨구멍 타서 숨 한 번 내쉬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숨 막혀가지고 들썩들썩하면서 산소 호흡해야 돼.
막을 수 없. 죽음의 소용돌이 접근 중.
이 악 물고 모른 척이겠지? 내가 보기엔 이 악 물고 모른 척인 것 같은데?
야, 레벨이 55야!
궁극기 준비 완료. 별자리 좀 쳐집니다.
아, 도트대! 아, 못 이겨!
정의 신입니다. 죽음의 소용돌이가
이거 여러분들 배틀라이트 로얄 지금 무료로 즐기실 수 있으니까 넥슨 들어가셔서 배틀라이트 그 아레나나 로얄 버전이 있는데 로얄 버전 들어가셔서 네, 재밌게 즐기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친구랑 같이 하면은 더 재밌을 수 있기 때문에 친구분이랑도 같이 재밌게 즐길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